네, 안녕하세요. 빨간축구입니다. 네, 구독자분이 출석 체크를 자꾸 잘못 눌렀다고 얘기를 <laughs> 하셔가지고, 네, 다시 한번 알려드리려고요. 남의 일이 아니죠. 저희 집사람도 <laughs> 네, 엉뚱한 걸 눌러가지고, 네, 치킨 한 마리 날라갔고, 기필코, 네, 받아내겠습니다. 치킨을 한 마리 받아올 거고, 네, 하루에 알람 설정, 아침, 점심, 저녁 지금 3번 해놨고요. 웬만해서 출석 체크 저는 잘 안 하는데, 네, 이번에는 <laughs> 도저히 묵가가 안 되고, 이벤트에 함정을 파놓는, 네, <laughs> 이런 역대급 네, 이벤트는 처음 봤죠. 네, 기필코 치킨을 받아서, 네, 목도를 하겠습니다. 네, Always 어플이죠. 들어가면 네, 출석 체크가 여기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여기 누르거든요. <laughs> 네. 여기를 누르면 절대 안 되고, 예, 여기 누르면 절대 안 되고, 네, 1대1 여기를 누르던가 아니면 여기를 눌러야겠죠. 혹시 또 여기도 모르니까 불안하니까 <laughs> 여기만 눌러서 하는 걸로 하고, 이벤트 페이지에서 네, 여기를 눌러서 네, 체크를 해야 됩니다. 여기를 누르면은 네, 여기를 눌렀다가 들어갔다 나오면은 네, 하루씩 늘어나더라고요. 저는 현재 2일이 됐고요. 현재 BBQ 치킨은 네, 없고, 아마 이게 로스가 굉장히 <laughs> 많이 나가지고 아마 남지 않을까. 치킨은 14일 동안이고 알람을 하루에 3번씩 해놨으니까 절대 놓치지 않겠죠. 네. <laughs> 한 번 클릭하는데 한 1,000, 한 2, 300원 정도 되나요? 네. 신세계 상품권 아직 남았다 그러고 이건 7일이고, 백다방은 이거는 하루고요. 네, 바로 뭐 출석 체크하면은 바로 들어오고, 네이버페이는 2,000원. 7일 동안 하기 싫으면은 네이버페이 2,000원만 하는 것도 정신건강에 <laughs> 좋겠죠. 네, 저는 치킨은 어쩔 수 없이 눌렀기 때문에 꼭 받아오고야 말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 엉뚱한 거 절대 누르지 말고 핸드폰에 알람 설정 해가지고 어차피 한두 번 누른 거 안 받으면은 좀 짜증나겠죠. 개인정보만 나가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